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이 삼성전기인데요. 이 삼성전기 같은 경우 오늘 1.69%가량 하락이 나오면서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21만 1,000원도 한번 터치를 하면서 다시 한번 이제 역사적 신고가 22만원 선까지 좀 터치를 하려는 액션들이 좀 보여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이 외인과 기관에서 차익 실현 매물들이 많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도 이제 <clears throat> 매물들이 좀 쏟아져 나오면서 눌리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주요 고객사인 이제 이 삼성전자의 호조로 인해서 같이 주가가 따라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삼성전기의 이제 주요 사업부인 이 MLCC 사업부의 이제 실적 개선과 그리고 이 유리기판 관련된 기대감으로 인해서 같이 좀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현재 오늘 같은 경우는요, 반도체 섹터가 지금 여태까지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오늘 같은 경우 좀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쉬어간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자, 지금 이 반도체 섹터의 전체적인 흐름 자체가 좀 많이 쉬어가다 보니 일부 종목에서는 굉장히 좀 큰 폭의 하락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보합권에서 좀 지지부진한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들도 많은데, 자, 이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소폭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이 하락폭이 그렇게 막 걱정할 만한 그런 모습은 아니다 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자, 왜 그러냐면요, 지금 전체적으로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요, 지금 주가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가파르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지금 상승 추세를 제대로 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오늘 하루 조금 <clears throat> 쉬어간다고 해가지고 이 흐름 자체를 꺾을 수는 없을 것 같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워낙에 지금 반도체 시장 자체가 국내외적으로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MLCC 업황 또한 같이 개선이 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지금 다시 한 번 더 쉬어간 이후에 크게 치고 올라갈 만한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역사적 신고가 22만 1,000원대도 충분히 뚫고 올라갈 만한 그런 모멘텀은 충분히 갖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20만 3,500원까지 지금 거의 바닥에서 지금 영끌을 하면서 올라가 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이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요, 두세 달 전부터 계속해서 언급을 하면서 이 종목은 무조건 저점에서 들어가야 된다, 충분히 모멘텀 충분한데도 불구하고 시장 자체가 워낙에 좀 불안했고요. 반도체 시장 업황 자체가 굉장히 안 좋았었죠, 6월달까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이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저점에서 매수를 들어가신 다음에 지금 상승 이제 업황이 슬슬슬 개선이 되려고 하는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좀 기다리시면서 한 3, 4개월 정도 기다리시면 충분히 20만원 또 20만원 선도 뚫고 올라갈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결국은 이렇게 상승세 제대로 타고 올라갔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삼성전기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삼성전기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많은 문의 문자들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2757-9181로 삼성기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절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삼성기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입니다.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